6월 21일 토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시작하는 은혜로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찬송가 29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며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78편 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의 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그러나 그가 위에 궁창을 명령하시며 하늘 문을 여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려 먹이시며 하늘 양식을 그들에게 주셨나니 사람이 힘센 자의 떡을 먹었으며 그가 음식을 그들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처에 두르셨으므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리뜨리셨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교회 주보의 뒷면을 보게 되면 광고면이 있는데요. 그 위에는 말씀 암송이 적혀 있습니다. 교회에서 실천하는 3일 신앙실천 3일 운동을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하자는 의미인데요. 매주 말씀을 암송을 하고 그 말씀에 지식이 쌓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그 상황 상황마다 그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그 말씀을 생각하지 않고 세상의 것을 따라 해결하라 하다 보면 그 말씀은 그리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 본인들의 삶에만 집중한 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돌보심을 잊고 살아갔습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맛있는 식사를 합니다. 어쩌면 이 모든 것이 또 당연하게 여겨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이 안에 담긴 수많은 감사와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곤 합니다. 공기가 존재하고 물이 흐르고 햇빛이 비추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식하기보다 당장 우리 앞에, 내 앞에 놓인 그 작은 불편함에 마음을 빼앗길 때가 많다는 것이죠. 인간은 망각의 동물입니다. 때로는 아픈 기억을 잊는 것이 축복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를 잊는 것은 우리의 영혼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계속 주어지는 은혜에 당연하게 반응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새벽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그분을 시험하며 불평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들 자신을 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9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이 에브라임 지파는 야곱의 12아들 르우벤, 시몬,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그리고 11번째 아들인 요셉. 이 요셉의 둘째 아들입니다. 차남인 것이죠. 야곱이 죽기 전에 이삭 아버지가 행했던 것처럼 그 둘째에게 큰 축복을 내렸고 그 축복을 받은 지파가 바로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기를 갖추고 이 활을 가질 정도로 전쟁에 아주 능숙한 그리고 준비할 수 있는 뛰어난 능력이 있는 싸움에 능한 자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가 바로 이 에브라임 지파에 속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지파의 규모도 크고 영향력 있는 큰 자손들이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 에브라임 자손이 전쟁의 날에 물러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고 율법의 준행을 거부하고 여호와께서 행하신 그 일들을 잊었다고 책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잠재적 능력이나 그들이 행했던 그 과거의 영광에도 불구하고 이 특정 시점에 에브라임 지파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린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능력이나 경험을 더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승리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 당신께 순종할 때 주어진다는 것이죠. 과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와 인도하심을 묵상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되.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10가지의 재앙들로 통해서 출애굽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기적을 목격을 했고요. 출애굽 이후에는 바다를 가르셔서 그들을 마른 땅으로 인도하셔서 건너게 하셨습니다. 애굽의 군대로부터 구원을 하신 것이죠. 이후에는 이들이 가는 길이 편하도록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목마르다 할 때는 또한 반석에서 물을 내어 그들을 배부르게 하고 충분히 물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부어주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을 배반하였다고 오늘 말씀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고 이 탐욕을 부리며 하나님을 시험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대적까지 했다고 말합니다. 물이 먹고 싶다고 했을 때, 목이 말라 힘들어할 때 바위에 명하여 하나님께서는 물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여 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이 광야에서 떡과 고기를 주시겠냐고 의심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러한 불신앙에 불같이 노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늘의 문을 여셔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그들에게 부어 주셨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백성의 죄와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 주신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랑을 끊지 않고 은혜를 끊지 않고 우리를 계속해서 돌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만약 죄 가운데 계속 머물기를 원한다면 그 은혜가 끊어질 때가 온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시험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그 선하심을 의심하고 하나님이 내 욕망대로 움직여주지 않은 것을 확인하려는 불신앙적인 태도를 의미한다는 것이죠. 혹여 우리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필요를 간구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탐욕과 그 불신으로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 돌아봐야 합니다. 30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주님의 심판은 그 먹을 것이 그들의 입에 아직 있을 때에 임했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을 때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을 의심했던 그 태도를 거두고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고 나아갔다면 다른 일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용서를 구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았고 더욱 그것에 욕심을 부렸고 풍요를 더욱더 즐기기를 원했고 그 풍요를 즐겼고 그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그들을 친 것이죠. 결과는 어떻게 되었나요? 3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러뜨리셨도다. 바로 20세 이상으로는 40년 동안 방황하며 그곳에 죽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을 따르지 않는 그 자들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다시 한 번 더 깊이 깨닫고 묵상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으며 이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며 탐욕에 물들어 있다면 결국 그 모든 것을 그 손에 쥔 채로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먹을 것이 입에 있을 때 말입니다. 단순히 육적인 이 배부름이 영적인 만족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탐욕이 불신앙으로 이어질 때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낳는 것인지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이 세상에 시각적으로 보면 어리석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손해본다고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장 형통한 길이요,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자리인 것이죠. 가장 평안한 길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진정한 만족은 세상적인 풍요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 안에서만 발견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에는 이 TV를 틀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미디어 매체들, 유튜브나 그리고 인스타그램 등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전하고 그리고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말씀을 몰라서 말씀을 따르지 못했다고 이야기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셨습니다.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입니다. 그러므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신들의 욕심을 앞세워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을 또한 내세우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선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을 앞세우는 것은 어리석기 그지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과거 베풀어 주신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현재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우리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 하거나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불신앙적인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세상의 것으로는 결코 채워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갈증은 오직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만 해소가 될 수 있죠. 이 새벽을 깨워 말씀으로 살아가길 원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그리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불신앙의 그림자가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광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주님을 잘 붙잡으며 나아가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진리 안에서 참된 평안과 만족을 누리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주님의 보좌 앞으로 인도하시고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 안에 숨겨진 그 불신앙과 탐욕의 어리석은 마음을 깨닫게 하시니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불평하며 주님을 시험했던 모든 순간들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참된 만족이 되심을 고백하오니 날마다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